네, 14년 전공 A 기입형 14번 보겠습니다. 그림 가와 나는 어느 두 시기 열대 지역에서 나타나는 해면 기압 편차에 따른 대기의 동서순환에 대한 모식도이다. 가 시기와 비교하여 나 시기 적도 동태평양에서 해수면으로부터 수온약층이 나타나는 깊이의 변화와 용승의 세기 변화를 각각 쓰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 시기와 비교해서 나 시기의 적도 동태평양에서 이 수온약층 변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랑 비교해서 나 시기에서의 특징을 쓰는 것이죠. 자, 이거 보시면 지금 여기 미국이 있고 여기 이제 우리나라가 있는 것으로 봐서 여기가 태평양인데, 동태평양에서 저기압이 발달해서 상승기류가 생기는 경우가 있고 고기압이 발생해서 하강기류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적도 용승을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이 동태평양에서 서태평양 쪽으로 이렇게 바람도 흘러가고 이제 해류도 흘러가야 맞죠. 근데 지금 가 같은 경우는 이제 반대 방향으로 오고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나가 이제 평년의 상황이거나 혹은 라니냐가 발생했을 때의 상황이라고 한다면 가 같은 경우는 엘니뇨가 발생했을 때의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가 시기와 비교하여 나 시기 적도 동태평양에서 해수면으로부터 수온약층이 나타나는 깊이 변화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나 시기 같은 경우는 가에 비해 이제 용승이 더 적도 용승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것이죠. 그러면 수온약층의 깊이는 용승이 활발하다 보니까 수온약층이 더 많이 위쪽으로 올라와 있겠죠. 그러니까 수온약층의 깊이가 얕아지는 것이죠. 수온약층의 깊이가 얕아지는 거고 용승의 세기도 강해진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이제 가는 어떤 상황, 나는 어떤 상황인지를 판단하는 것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인 것 같은데, 시험장에서 이제 많이 이제 당황해서 저도 엄청 헤맸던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를 보실 때에는 이제 가의 방향, 그다음 나의 방향, 이걸 통해서 엘니뇨 시기인지 라니냐 시기인지 혹은 평년인지 이것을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